그 시험 설명을 <laughs> 제가 이걸 왜 하죠? 그래. 오, 왜 안 해? 틀렸나 봐. 나 너무 잘 풀었나 봐. 안녕하세요. 연통TV 구독자 여러분, 강나라입니다. 제가 오늘 여기 스튜디오로 오는데 피디님이 갑자기 저한테 무슨 시험 문제 준대요. 제가 공부머리는 여튼 뭔지 모르겠지만 오늘 시험 문제 푸는 날인 것 같습니다. 저랑 함께 시험 문제 풀러 가시죠. 네, 촬영 전에 보니까 TOPIK은 1급에서 6급까지가 정해져 있더라고요. 6급이 제일 고급이고 미래에 제가 받을 점수죠. 시험은 1년에 한 6번 정도 보는데요. 국가별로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시험장은 국내에는 62개 정도, 그리고 해외에는 238개. 와, 대박이다. 강나라 씁니다. 다음을 읽고 그가 느에 들어갈 말을 각각 한 문장으로 쓰시오. 출입증이? 출입증이? 어디 있는데? 그래서 답장이 <laughs> 잠시만. 너무 어렵잖아. 출입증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 되나? 출입증을 만들려면 일단 여기 패스예요. 망했는데? 휴대전화를 땡땡땡 내려야 해요. 아, 이런 건 좀 강해요. 보다가 내려야 할 역을 지나쳤다. 2번 한국 친구 덕분에 한국 문화를 많이 알게 되었다. 아, 이거 이런 거 쉬워. 동생은 차를 타기만 하면 멀미를 한다. 아, 밑줄 친 부분이랑 비슷한 걸 탈 때마다. 그럼 3번이잖아. 이 컴퓨터는 낡아서 수리해봐야 오래 쓰기 어렵다. 수리한다고 해도. 나 은근 공부 잘한다. 행복은 크고 거창한 꿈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평소 자주 하지 못하는 일, 현실 속의 작고 소소한 일에서도. 그치. 밑줄 친 부분에 나타난 나의 심정을 알맞는 것을 고르십시오. 나는 왜 아버지가 영화관에 가는 것을 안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했을까? 아, 뭐 이렇게 어려워. 그럼 나 3번 이렇게 할래. 됐어요. 끝. 다음을 순서대로 맞게 배열한 것을 고르십시오. 순서대로 가나다라. 가라나다. 그래. 2번. 와, 나라야 너무 고생했어. 정답 비교해봅니까?
기역, 출입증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헉! 맞았어. 갑니다. 다음 문제.
2, 1, 3, 4.
2, 1이라고? 어? 하나 빼고 다 맞았어. 와! 나 맞았어. 아, 뭐야, 이거 너무. 헉! 맞았어. 공부 잘했는데. 100점 만점이 아니었어요, 여러분. 우리 왜냐면 문제를 더 안 풀었거든요? 한 두 개만 빼놓고 다 맞았는데? 나 너무 흰재인데? 한국어 문제 이렇게 통과했는데 뭐 저 어디서 받아주는 데 없나요? 취직, 취업. 그 외국인들이 한국에 오시면 이 시험을 통과해야만이 취업이 될 수 있다고 들었어요, 저는. 제가 이제 한국 처음 왔을 때 대학교 입학할 때도 외국인 전형 시험 보고 들어갔거든요. 국정원 하나원 수료하고 나오면 하나센터라는 곳에서 취업 교육 같은 거 정도만 시켜주지 말은 다 한국어니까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따로 그런 교육은 안 받고 있어야 돼. 처음에 솔직히 멘붕 왔어요. 왜냐면 저 자신만만하게 하고 들어갔잖아요. 한국인이니까.
한국인인 저도 이렇게 문제가 어렵게 들리는데 외국인 분들한테는 확실히 어려울 것 같아요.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나중에 모를 문제가 있으면 제 연통TV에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모를 문제 풀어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잊지 않으셨죠? 안녕히 계세요!